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사일 새벽이 되었습니다. 전원책입니다. 그리고 보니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저는 청춘을 군에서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맘때면 자주 군복을 입고 있었을 때가 생각이 납니다. 다들 고생이 많죠. 어제 이십삼일 북한 김정은은 오후 네 시 삼십이 분 평안북도 순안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에스알비엠 두 발을 발사했습니다. 합참은 한미 대비 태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평안북도 이 동창리 이른바 서해 위성 발사장에서 자칭 정찰위성 발사 실험이라고 주장하는 준중거리 탄도미사일 엠알비엠 두 발을 발사한 지 딱 다섯 만에 다시 탄도미사일 도발을 재개한 것입니다. 북한의 이번 도발은 앞서 지난 이십일 한미 공군이 에프 이십이 랩트기 그리고 에프 삼십오 에이 그리고 전략폭격기 비 오십이 에이치 등 최신기들을 동원해서 한국 방공식별구역 카디즈 안에서 연합훈련을 실시하고 이틀 전 이십이일 우리 위성이 찍은 평양 지상 영상을 공개하며 북한을 환히 보이는 이걸 그대로 공개를 하며 북한 대비 우월한 감시 능력을 확인시킨 이후에 이루어졌습니다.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 전당대회 대강 삼월 팔일로 예정이 되었습니다. 아니, 삼월 팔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누가 당대표가 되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후보자는 아주 많습니다. 김기현, 안철수, 권성동, 윤상현, 그리고 조경태, 나경원, 황교안, 그리고 또 현재 원내대표인 주호영 이름도 신문에 나오더군요. 대강 꼽아도 여덟 명이나 됩니다. 주자들이 이렇게 많다는 것은 뭘 의미하는 걸까요? 바로 두드러진 후보자가 없다는 말이 됩니다. 발군의 후보자, 아니 어떤 후보자, 그리고 거기에 버금가는 후보자, 이런 후보자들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다음 당대표는 엄청난 의미가 있는 아주 중요한 포스트 직책입니다. 우선 다음 총선을 다음 당대표의 얼굴로 치러야 합니다. 쉽게 말하면 다음 총선을 책임지는 얼굴인 겁니다. 그런데 후보자 가운데 대중의 신망을 한몸에 받고 있는 특출한 분은 솔직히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음 총선을 윤석열 대통령의 얼굴로 치를 수는 없습니다. 이른바 내세울 수 있는 당대표가 없으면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의 얼굴을 내세워서 총선을 치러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역시 보수의 새 얼굴을 키우지 못했습니다. 하긴 이래서 민주당에서 정치를 시작한 안철수가 국민의힘으로 오게 됐습니다. 국민의힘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과 그리고 구속으로 갈라졌던 상흔이 채 아물기도 전에 이른바 적폐청산으로 보수를 괴멸시켰다는 평가를 한때 받았던 윤석열 대통령을 대안으로 선택을 해서 정권을 끝내 되찾았습니다. 자연스럽게 이 탄핵에 가담했던 바른정당 중심의 탈당파들이 친윤, 비윤, 반윤 할 것 없이 당의 중심에 있습니다. 과거 친박은 지금 눈을 씻고 찾아봐야 할 정도가 됐습니다. 과거의 친박 핵심도 이제 친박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친윤을 중심으로 하는 자유주의 세력들을 이 나라의 보수 원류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어쨌든 그들에게도 새 얼굴은 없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겁니다. 두 달 남은 전당대회까지 시간은 드라마를 만들어 새 인물을 부각시키기에는 아주 짧은, 너무 짧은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컨벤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정도의 드라마를 쓰기가 쉽지 않게 된 것입니다. 게다가 당헌 개정으로 드라마를 기대하기에는 별다른 변수가 생길 것 같지도 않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랬죠. 이 당대표 선거의 경우 당심 칠십 퍼센트, 그리고 일반 여론조사 삼십 퍼센트. 이 삼십 퍼센트나 계산을 하던 여론조사를 없애고 백 퍼센트 당원들이 의사로 당대표를 뽑기로 했습니다. 솔직히 당대표 제도 자체는 대중민주주의에 어울리지 않는 구시대의 산물이죠. 민주주의가 발전하려면, 이 숙려민주주의로 가려면 당대표 제도는 없애야 합니다. 사무총장도 없애야 하고 당의 대변인도 없애야 합니다. 그런데 그런 구시대의 산물이지만 이왕 뽑는다고 하면 당원들이 총회로 뽑는 게 바로 정당 민주주의 정신에 합당합니다. 그것이 옳다는 생각입니다. 정당은 이념과 정책이 같은 사람들이 모여서 정권을 획득하기 위한 결사체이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국민의힘은 이십삼 일 차기 당대표 선출 방식을 당원투표 백 퍼센트 그리고 결선투표제 도입 등으로 확 바꾸는 이 당헌 당규 개정안을 전국위원회에서 확정했습니다. 사정이 이러니 이제 김장연대라는 것이 떴습니다. 며칠 전부터 김장연대, 김장연대에서 이게 뭔가 싶었더니만 바로 김기현 더하기 장제원 이 연대라는 게 뜬 겁니다.
정확히 말하면 애드벌룬이 띄워졌습니다. 그게 참 묘한 것이 친윤계 늘 두 번째 인물로 거론되던 장제원이, 그리고 권성동 다음에 거론되던 장제원이 김기현과 손을 잡았다는 줄거리이기 때문입니다. 마침 친윤계 주자로 권성동이 자신도 출마한다, 아니면 말을 탄다고 소문이 쫙 났던 시점에 말입니다. 두 사람은 아직 결정된 것은 없다는 식으로 일단 부인을 하고 있지만 김장연대에 합의한 것은 사실인 듯합니다. 김기현은 라디오에 나가 김장연대가 곧 당대표가 되는 건 아니지만 화합의 모델을 만들어 나가는 중요한 모멘텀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화합의 모멘텀이다. 그러니까 친윤, 비윤, 화합의 모멘텀이다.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그렇다면 친윤, 권성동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또 하나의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결선투표제입니다. 아무리 친윤계가 난립을 해도 결국 이 위 안에 친윤계 후보가 한 명이라도 들어가면 친윤계 단일화 효과가 날 것이므로 결국 친윤이 당권을 잡기 쉬워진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김장연대든 권성동이든 비윤 진영의 안철수, 유승민까지 모두 결선투표제에 기대를 걸고 있는 형국이 됐습니다. 적어도 이 등 안에는 될 자신이 있다. 그러면 최종 투표에서 내가 이긴다. 이런 얘기죠. 어떻든 김장연대의 한 축인 김기현은 논란이 됐던 친윤 핵심 권성동의 거친 언행에 대한 반사 효과로 친윤으로부터 득점 포인트를 올리는 모양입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김장연대설에 대해서는 저는 김장 담그는 소재가 아니다, 이런 우스갯말로 비켜갔습니다. 어쨌든 김장연대설에서 보듯이 당권 경쟁이 본격화되면 그동안 물밑에서 오가던 주자 간 합종연횡이 수면 위로 떠오를 전망입니다. 당원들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에서 선두권에 있는 두 사람이 자주 거론되더군요. 바로 나경원과 안철수. 이 나경원과 안철수는 김장연대를 비롯한 친윤의 움직임에 지금 촉각을 곤두세우는 분위기입니다. 말하자면 이 김장연대의 김기현을 혼자 힘으로는 이기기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언론 보도를 보면 나경원은 어떤 주자와도 연대는 없다고 선을 딱 긋습니다. 그러나 안철수는 내심 연대의 뜻을 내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철수는 이날 저출산이라는 표현을 저출생으로 바꾸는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언론 보도에 나온 국민의힘 관계자는 수도권과 이공사공 세대 여성 당원을 겨냥한 전략이라면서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부위원장을 맡고 있는 나경원과의 접점을 마련하기 위해 안철수가 고심하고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사실상 안철수가 나경원에게 먼저 손을 내미는 형국입니다. 그러나 관전자들은 결선투표제 도입이 결정돼 굳이 이 선두권의 두 후보가 연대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 분 다 이 위 안에 들 자신이 만만하니 말입니다. 친윤 후보가 과반 득표할 가능성이 높아질 경우에만 두 후보 간 연대가 가시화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 판에 이공삼공의 지지를 아직 많이 가지고 있다는 이준석이 지금 고춧가루 멘트를 날렸습니다. 이준석은 이십 일 고려대 강연을 갔더군요. 그 강연 제목이 참 재밌습니다. 보수주의의 길을 묻다. 그런데 성상난 문제를 말끔히 해결하지 못한 이준석이 보수주의 운운하는 게 우습지 않습니까? 그는 이십 일 고려대 강연 직후에 기자들에게 김장연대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새우 두 마리가 모이면 새우 두 마리이고 절대 고래가 되지 않는다. <laughs> 쉽게 말하면 김기현도 장제원도 새우지 고래는 아니다, 이 얘기입니다. 이 말이 뉴스를 타자 이번엔 정진석 비상대책위원장이 공개 제동을 걸었습니다. 정진석은 페이스북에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지난해 대선 후보 경선 과정에서 윤석열 후보에게 돌고래에 걸맞은 예우를 해야 한다고 문제 제기를 했다. 그 당시에 이준석 대표는 고등어와 멸치도 똑같이 대우해야 한다고 나를 치받았다. 이번 전당대회에선 고래와 고등어가 함께 싱싱하게 뛰는 모습을 보고 싶다. 그러니까 이준석이 대선 후보 경선 때 다른 후보들을 고등어 등에 비유하며 동등하게 대해야 한다고 주장하다가 이제는 친윤 후보를 새우에 빗대어 말을 바꿨다는 점을 지적을 한 것입니다. 어떻게 국민의힘에 가면 유력 정치인들이 모두 물고기가 되는 겁니까? 이재명 소환 관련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검찰이 성남에프씨 후원금 의혹 조사부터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실 어제 오비에스 방송에 가니까 첫 번째 질문이 바로 그것이더군요. 왜 검찰이 성남에프씨 사건부터 부를까? 사실 성남에프씨 사건은 언제라도 이재명과 정진상을 기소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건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미 두산건설 전 대표 등 관련자들을 기소하면서 이재명과 정진상이 공모를 했다고 직시를 했기 때문입니다. 검찰은 이십일 일 정진상을 불러 조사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소환을 결정한 것은 대장동 게이트의 핵심 피의자인 김만배의 이른바 자해 사건에 영향을 미쳤다고도 합니다. 입원 중인 김만배는 제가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대로 진행 중인 재판에도 참석하지 못한다며 사주 진단서를 제출을 한 상황입니다.
이러니 검찰이 로드맵이, 수사 로드맵이 완전히 헝클어졌겠죠. 이에 따라 검찰 수뇌부는 이 수사 순서를 조정해서 성남에프씨 사건부터 매듭을 짓겠다고 결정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이 대장동 게이트도, 그러니까 서울중앙지검에서 수사를 하고 있는 대장동 게이트도 이미 수사상은 많이 진척됐다고 합니다. 대장동 개발사업 주요 사항은 이재명이 대부분 직접 결재를 했고, 또 정진상도 이재명으로부터 위임을 받아 결재를 했기 때문에 대장동 사업 이익을 특정 민간 사업자에게 부당하게 몰아준 배임 혐의에 대해서는 이재명의 책임을 충분히 물을 수 있다고 검찰은 보고 있습니다. 아니, 법률 전문가들 대부분이 그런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검찰은 결국 현직 야당 대표라는 점을 고려해서 성남에프씨는 물론 대장동 사업과 그리고 백현동 옹백아파트 사건, 그리고 수원지검에서 하고 있는 변호사비 대납 의혹 등을 모두 조사를 한 뒤에 한꺼번에 구속영장 청구와 기소 여부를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니, 기소는 당연해 보이는데 신병처리를 어떻게 할까? 이것이 이제 문제가 되겠죠. 결국 일월 말까지는 이재명에게는 아주 추운 겨울이 될 것 같습니다. 본인이 그렇게 얘기를 했죠. 아주 긴 겨울이 될 것 같다. 성남에프씨 수사 뒤에는 중앙지검의 소환이 딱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이틀 전 이 대장동 사건을 가지고 몇 년 가까이 탈탈 털더니 이제 무혐의 났던 성남에프씨 광고한 것 가지고 저를 소환하겠다고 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 말 참 재미있죠. 성남에프씨 후원금을 광고한 것 가지고 광고비라고 말을 한 겁니다. 그런데 제가 감히 말씀드리자면 검찰이 이재명을 트는 것은 이제부터입니다. 바로 그 대장동 관련 뉴스입니다. 이 검찰이 이십삼 일 불법 정치자금을 수수한 혐의로 기소된 김용의 재판에서, 정확히는 재판 준비기일에서 이 사건은 단순히 이천이십일 년 그 해에 국한되어 일어난 범행이 아니다며 약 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피고인들이 대장동 사업을 함께 진행하면서 경제적으로 유착된 피고인들이 공범 범행에 이른 것이라고 했습니다. 김용은 십 년 전에 성남시 의원이었죠. 이날 열린 공판 준비기일에서 검찰이 한 말입니다. 김용은 작년 사월부터 팔월까지 대장동 일당인 유동규, 남욱, 정민용으로부터 이 이재명의 대선 경선자금 팔억 사천칠백만 원을 받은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구속 기소됐습니다. 실수령액이 육억입니다.
검찰은 이 김용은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삼월까지 유동규에게 이재명 대선 자금이 필요하다고 말을 했고, 유동규는 김용의 요구를 남욱에게 전달했다며 남욱은 유동규에게 자금을 마련해 줄 테니 이재명이 대통령에 당선되면 안양 탄약고 부대 이전 사업 그리고 부동산 신탁 편의를 봐달라며 유동규 말을 수락했다고 했습니다. 이후에 작년 사월부터 팔월까지 김 씨가 총 팔억 사천칠백만 원의 불법 정치자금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검찰은 또 유동규, 남욱, 정민용은 사실관계 대부분을 인정하며 김용만 사실관계를 부인했다고 했습니다. 검찰은 이 재판 준비기일에서 아주 재밌는 표현을 했습니다. 이렇습니다. 공소장에 기재된 공소사실은 한 문장 한 문장 증거 입증이 가능하다. 아, 재밌죠? 한 문장 한 문장 모두 증거 입증이 가능하다. 그만큼 자신만만합니다. 대장동 게이트를 수사 중인 검찰이 유동규에게서 묘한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이게 또 재밌습니다. 자신이 지난 대선 국면에서 이재명의 비공식 캠프에서 활동하며 이재명 당선에 대비해서 인재를 물색하는 등 역할을 했다는 취지의 진술을 확보한 것입니다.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일부는 최근 유동규로부터 작년 일월 대선을 준비하던 이재명에게 민주당 친문 핵심인 윤건영을 소개해 주었다는 진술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한 통화 내역도 입수했습니다. 당시 유동규가 윤건영을 경기도지사실로 초청해서 이재명과 만났는데, 이 자리에서 윤건영은 이재명에게 청와대에 들어가면 사람을 뽑기 쉽지 않으니 미리 캠프에서 뽑아서 준비해 두라고 조언했다는 것입니다. 검찰은 당시 유동규와 윤건영 간 통화 내역을 확보해서 수사 중입니다. 문제는 이재명이 이달 초 당대표 비서실 명의로 유동규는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대선 경선, 이천이십이 년 대선 등 단 한 차례도 이재명의 선거 캠프에서 활동한 바가 없다고 밝힌 점입니다. 유동규는 선거 캠프에 있은 적이 없다, 이 얘기를 한 거죠. 그런데 유동규는 지금 정반대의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유동규는 이후에 이재명이 당선됐을 때를 대비해 인재를 확보하기 위해 외곽에서 별동대로 활동했다는 진술도 했습니다. 검찰은 유동규에게 이재명과 같이 활동하는 정치인이나 이재명 측 관계자가 모인 텔레그램 대화방에 있는 변호사들 상당수도 내가 소개한 것이라는 진술을 받았습니다. 특히 유동규는 이런 과정을 이재명의 최측근 정진상에게도 보고했으며, 이는 정진상을 통해서 이재명에게도 그대로 전달했을 것이라고 진술을 했습니다.
검찰은 유동규 외 다른 대장동 관계자로부터도 당시 유동규가 정민용에게 내가 삼성 장군을 인터뷰했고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그 사람이 국방부 장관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고 들었다 하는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이재명 측은 이런 진술이 유동규의 일방적인 주장일 뿐 사실이 아니다라고 합니다. 윤건영은 작년 일월 이재명 지사와 만난 것은 맞는다며 이는 친이재명 의원들이 소개로 만난 것이며 유동규 소개로 만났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유동규는 그걸 어떻게 알고 있을까요? 어쨌든 친문 핵심으로 분류되는 윤건영이 지난 대선 직전 유동규의 소개로 이재명을 만났다는 의혹이 제기되자 문재인 지지자들이 반발했습니다. 그러나 어제 이십삼 일 온라인 커뮤니티들과 트위터 등에는 윤건영을 비판하는 글이 수십여 개 이상 올라왔다고 합니다. 이재명은 이천십칠 년 대선 경선 과정에서 문재인을 강하게 공격하면서 지금까지도 문재인 핵심 지지자들로부터 비판을 받고 있죠. 문재인 지지자들이 트위터에 올린 글이 이렇습니다. 윤건영이는 앞으로 친문이라 하지 말고 이재명 X라고 불러야 한다. 이 X가 뭔지는 제가 굳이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언론에 나온 한 네티즌은 윤건영과 고민정, 김의겸을 함께 거론하며 이렇게 썼습니다. 이 가증스럽고 추잡한 인간들, 아니 뒤통수 치고 재명이 옆에서 그러고 싶냐? 어쨌든 이재명 측이 유동규의 일방적인 주장일 뿐 사실이 아니다고 반박했다고 하자 유동규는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린 김용의 불법 정치자금 수수사건 공판 준비기일에 참석했다가 취재진과 만나서 너무 웃긴다. 정말 그 양심이 조금이라도 있는지 모르겠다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양심을 떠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자세히 말씀드릴 수 있다. 아주 세세하게 경험한 일이니까. 그러면서 다음 폭로를 이렇게 예고했습니다. 다음에 또 그러시면 제가 어떻게 만났고 어디서 만났고 그 다음에 몇 번을 만났는지 낱낱이 말씀드리겠다. 그분이 자꾸 거짓말 하시면 진실을 한번 확실하게 가려드리겠다. 자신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과연 유동규가 대선을 앞둔 작년 일월 이재명의 지시로 이재명 정부의 장관들, 즉 섀도우 캐비넷 구성을 위한 면접을 보고 다녔다는 진술을 보도한 월간조선 보도는 사실일까요? 월간조선 기사 내용은 이렇습니다. 요직에 기용할 인물을 미리 확보해야 한다는 윤건영의 말을 들은 이재명은 유동규에게 사람을 알아보라는 지시를 했고, 이에 유동규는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국방부 장관은 물론 법무부 장관이 될 사람을 사실상 면접을 봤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랬을까요?
자, 어제 법무부 사면심사위원회가 열렸습니다. 결국 엠비와 김경수를 올 연말 특별 사면 대상에 포함했습니다. 김경수의 경우 복권 없는 사면 대상자입니다. 사면은 하되 복권은 없다. 사면권을 가진 윤 대통령이 결재하면 이들은 이십팔 일 영 시에 사면됩니다. 이명박 대통령의 경우 지난 유월 윤 대통령이 이십여 년을 수감 생활하게 하는 것은 맞지 않다고 언급을 했죠. 그런 만큼 사면될 거라는 관측이 우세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자동차 부품업체 다섯 회사 돈 삼백사십구억 원을 횡령하고 소송비 등 백육십삼억 원의 뇌물을 받은 혐의로 기소돼서 지난 이천이십 년 시월 징역 십칠 년과 그리고 벌금 백삼십억 원 외에 또 오십칠억 팔천만 원의 추징금을 선고받았습니다. 사면이 확정되면 엠비는 십오 년여의 형기와 그리고 미납부한 벌금을 면제받게 됩니다. 올해 오월 만기 출소를 앞둔 김경수는 사면보다는 복권 여부에 관심이 쏠렸지만 결국 복권 없는 사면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그런데 김경수의 범죄를 사람들은 아주 작은 범죄로 보는데 천만의 얘기입니다. 민주주의의 핵심 장치, 핵심 도구인 선거를 파괴를 한 중범죄이기 때문입니다. 어떻든 이번 사면 결정이 최종 확정되면 김경수의 잔여형만 면제되고 피선거권은 제한됩니다. 이에 따라 김경수는 오는 이천이십팔 년 오월까지 선거에 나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인지 김경수는 얼마 전 기동민을 통해 엠비 사면이 들러리가 되지 않겠다며 사면 거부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당시 공개한 문서는 가석방 불원서였죠. 그 가석방 불원서가 화제가 됐습니다. 두 사람 외에도 박근혜 정부 시절 국가정보원으로부터 특수활동비를 받았다가 뇌물수수로 이천십구 년 칠월 징역 오 년을 확정받은 최경환 전 산자부 장관이 사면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그런데 누구보다 관심을 끈 것은 박근혜 대통령에게 특수활동비를 상납한 혐의로 형을 받은 남재준, 이병기, 이병호 이 세 분 전 국가정보원장들입니다. 이분들도 사면 대상이 됐습니다. 재직 시절에 각종 정치 공작을 벌였다고 해서 복역 중인 원세훈 전 국정원장도 이번에 사면이 됐습니다. 국회의원 시절 대기업의 e스포츠협회에 기부하거나 후원하게 한 혐의 등으로 기소된 문재인 청와대 정무수석이죠. 전병헌도 사면이 됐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번 사면 대상을 쭉 훑어보니 박찬국 금호석유화학그룹 회장, 최지성 전 삼성전자 미래전략실장 등 사면 대상 후보군으로 거론됐던 경제인사들은 이번 사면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취임 후 처음 이루어진 광복절 특사 때 경제 활성화에 초점을 맞춰 경제인을 대거 사면한 것이 그 이유라고 언론은 쓰고 있는데, 사실은 이런 경제인들 대부분을 감옥에 보낸 사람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것이 진짜 속내겠죠. 진짜 사면이 필요한 것은 부패한 정치인이 아닙니다. 바로 경제인들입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